이거 너무 빈곤 포르노 아니야? 자극적인 거 그려서 관심을 더 이끌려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보니까 전쟁으로 인해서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집이라는 공간도 없고 훨씬 힘든 상황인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월드비전 디지털 캠페인 기획자 박은총입니다. 월드비전은 국내 그리고 해외에 있는 다양한 지역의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긴급구호 사업으로 생각을 하면 가장 빠르게 가장 필요한 곳에 마지막까지라는 슬로건으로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분들이 이 위기를 극복하고 결국에 스스로 자립을 하는 그 시점까지 끝까지 함께하는 데 좀 차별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콘텐츠 기획 일 팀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캠페인은 Give a Nice Day라는 캠페인인데 이건 전쟁 속에 있는 아이들의 당연한 일상을 지켜주는 캠페인이에요. 전쟁에 있는 아이들은 사실 물도 그리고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집이라는 공간도 없고 학교에 갈 수도 없고 일상적으로 여겨지는 요소들에서 벗어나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일상들을 회복시켜주는 캠페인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난민촌에 출장을 가서 만났던 아이들이 있는데 뭔가 우리나라처럼 여기저기 교통이 잘 돼 있는 것도 아니고 지하철이 있거나 아니면 기차가 있는 그런 경우도 드물어서 비행기로 우선 수도까지 들어가고 난민촌이 있는 그 끝자락까지 차를 타고 이동을 해야 할 때가 많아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캠페인에는 하루 팔찌라는 상징물 안에 세 가지의 색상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노란 팔찌를 찾던 친구가 기억에 제일 나요. 그 친구는 전쟁으로 인해서 보호자를 잃고 정신을 차려봤더니 이미 팔 한쪽을 잃은 상태였거든요. 너무 힘들고 슬픔이 많겠다라는 상상을 하면서 그 친구를 만나러 갔는데 너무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가 항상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냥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찬양을 하는 걸 보면서 그 친구가 그냥 일상 살면서도 계속 생각이 나거든요. 그 친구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제가 디지털 중심의 기획자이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오래도록 디지털 상에 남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보호할 수 있는 중심으로 하고 있고요. 빈곤 포르노를 좀 주의하려고 하고 있어요. 가이드 같은 게 있거든요. 이 친구가 너무나 도움만 받아야 될 대상으로 그려지거나 아니면 아, 되게 그냥 불쌍하다 해서 그치지 않도록 이 친구도 어떤 의지가 있고 결국에는 이 친구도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를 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여기 입사하기 전까지는 아, 이거 너무 빈곤 포르노 아니야? 자극적인 거 그려서 관심을 더 이끌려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가서 막상 보니까 어, 훨씬 힘든 상황인 거예요. 방송에서 노출되거나 캠페인에서 그려내는 거는 이 친구의 상황을 사람들에게 공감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정말 필수적인 것만 뽑아낼 때가 많구나, 이걸 입사하고 나서 좀 느꼈었고요. 마케터다 보니까 조금 더 극적인 표현을 하면 이 친구들을 도울 수 있는데 훨씬 도움이 될 텐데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그래도 이 캠페인이 단순히 당장의 관심을 이끌어내서 후원을 확 끌어내는 것보다는 좀 장기적으로 이 대상이 되는 친구들이 봤을 때도 마음이 상하지 않고 괜찮은 캠페인이 되고 싶다라는 그 균형 잡기를 힘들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학창시절 꿈은 사람을 돕는 일이긴 했는데 제가 이과였어가지고 엔지오 쪽은 아예 고려를 하지 않았었거든요. 학교에 가서 엔지오 관련된 동아리도 했고 총학생회 안에 사회협력국 안에서 활동을 했었어요. 거기에서 하는 활동들이 지금 돌이켜보니까 엔지오랑 관련된 일인 거예요. 취업 준비 중에 내가 무엇을 할까에 대해서 되게 깊이 고민을 하다가 대학 시절에 어떤 것에 가장 집중했었지? 이렇게 돌이켜보니까 이웃사랑을 실천하는데 되게 제가 알게 모르게 많이 집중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서 아, 이거라면 내가 평생을 해도 아쉬움이 덜하지 않을까? 그래서 엔지오에 대한 마음이 커졌고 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그곳에 제 마음이 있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를 했었는데 월드비전을 설립하신 밥 피어스 목사님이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에 저도 마음이 아프게 하소서 이런 기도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완전 내 기도 제목인데? 라는 생각도 하면서 공고문을 봤는데 제가 관심 있는 디지털 기획자 채용이 떠 있는 거예요. 첫 회사로 지금까지 쭉 다니고 있습니다. 사실 월드비전 생각하면 되게 비슷한 점이 많다는 생각을 들었어요. 한동대학교도 학교의 장점을 얘기하면 사람이 좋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월드비전도 똑같거든요. 같이 동료가 되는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로를 좀 소중히 여기고 배울 게 많고 나중에 내가 만약에 월드비전을 떠나더라도 이 사람들과는 같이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분위기입니다.
제가 한동대학교 일, 이 학번 사랑의 세대거든요. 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평생을 사랑이 담긴 콘텐츠 기획자이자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후배들한테 한다는 말보다는 한동대학교를 다녔던 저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라고 생각을 하고 해보자면, 진짜 학교 생활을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지금 돌이켜보면 너무너무 아쉬워요. 이것도 해볼걸, 저것도 해볼걸, 그 하루를 조금 더 정성껏 살아가 볼걸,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한동에서 할 수 있는 공부도 좋고 활동도 좋고 노는 거여도 좋고 거기에서 만날 수 있는 다양한 사람들과 많이 이야기하고 꿈도 나누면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일, 이 학번 커뮤니케이션 학부 졸업생 박은총입니다. It's Different 한동, Why Not Change the World?
저는 사실 삼월에 입사해서 이 개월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신입 직원인데, 저희 부서가 이제 filming이라고 이제 아프리카 사업장에 이렇게 다니는 부서인데요. 그곳에서 처음으로 코디네이터를 하게 되면은 정말 울고만 온다. 직접적으로 경험을 하면 울 수밖에 없다. 언젠가 저도 그런 기회가 생기면 좀 울 일이 많이 있지 않을까요? 좀 그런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전 사실 첫 출장 갔을 때 되게 많이 울었거든요. 울면 안 된다. 거기서 아이들도 안 우는데 너가 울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듣고 갔는데 거기 있는 가족들보다 제가 더 우는 거예요. 카피를 쓰는데 여덟 살 은총이는 오늘도 <laughs> 또 그래서 또르르르르 울고 괜히 그때 인공눈물 가져와서 막 뿌리고 하품했다. 울 일이 꽤 있어요.
어, 가끔 이제 다른 부서랑 협업을 할 때면 한동대 선배님이시다. 어, 막 이러시고.
같은 팀에 있는 차장님도 대리님도 한동대 출신이라고 하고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친 적도 있어요. 예나님도 한동대래 라고 해서 갔더니 한동대신 거예요. 본부 내에서는 한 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배워서 남주자라든지 Why Not Change the World 이렇게 학교 생활 내내 들었던 가치관들을 이룰 수 있는데 되게 좋은 곳인 것 같아서
기대하고 만약 월드비전에 지원하신다면 오시면 좋을 것 같고, 한동인 여러분, 월드비전에서 만나요.
한동인 여러분, 월드비전에서 만나요.